이거는 차 이제 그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이것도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. 딜러들만 볼 수 있는 전담 프로그램. 그래서 일반 회원님들은 아예 로그인 자체가 불가능하고요. 이렇게 저희처럼 이렇게 해외, 이제 사원증이 있는 사람들만 로그인에 가입됩니다. 여기는 보시면 미션 연식, 연료, 주행, 색상, 가격, 실제 판매 금액인 거고요. 뭐 어디 부천에 어디 상사, 어디에 있는 단지에 있는지까지 보이죠. 그리고 실제 이 차의 소유자예요. 핸드폰 번호가 나와. 누군가 많이 타시나요? 친구분들이? 여자친구만 타시나요? 아, <laughs> 십 년식 두 개로 해서 그러면 요거랑 요거 두 개 한번 볼게요. 냉각수는 고르게 다 퍼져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시동을 끄시고 나면은 냉각수가 좀 더 올라오긴 하는데, 얘네들은 어차피 충전식이기 때문에 회원님이 차 사시고 저는 중고차 한번 사시면 엔진 오일을 무조건 한 번은 갈아주시더라고요. 응. 여기 보시면 여기도 똑같이 스파뇽 자국 있죠. 얘네들이 막 이만큼 없다, 이만큼 없다. 그러면 여기도 교환 여부가 있었다는 거예요. 타이어 패드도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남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뭐 공구 같은 것도 잘 있고 스페어 타이어도 있는데 되게 심하게 탕 튕긴다거나 아니면 두 번 튕긴다거나 이 초 뒤에 반응한다. 그럼 미션 상태가 어느 정도 안 좋다는 거예요. 그걸로만이라도 미션 상태를 좀 어느 정도 파악을 할 수 있어요. 두 번 튕기죠. 이거 미션 진짜 안 좋은 거예요. 그리고 반응도 되게 늦게 하죠. 이 초 뒤에 하죠. 이거는 차 이제 그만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미션이 너무 안 좋아서 이거는 나중에 사시면 수리비만 더 나오실 거예요. 두 번 튕기죠. 이것도 미션 상태가 좋진 않네요. 그럼 이것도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. 미션 이제 확인할 거예요. 한번 또 느껴, 느껴보세요. 거의 부드럽죠. 얘는 잘 안 튕기죠. 바로바로 반응해요. 이런 게 <laughs> 미션이 좋은 거예요. 이게 저희가 지금 세 대째 보는 거잖아요. 확 비교가 되죠. 그러니까 이런 게 차 상태가 좋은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확실히 딱 틀리죠, 아예 그냥 차가. 그래서 이런 거는 관리도 잘 된 차량이고 어쨌든 엔진 미션 뭐 이런 거 상태 다 좋고 등급 자체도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좋고, 저희가 이제 이거는 이제 도막 측정기라는 건데요. 이 여기에 판금을 만약에 입히잖아요. 기스가 나서 도장이나 판금을 입히면 두꺼워지겠죠. 그럼 수치가 이백으로 넘어가는 거예요. 어, 그거를 이제 판단하는 기계인데요. 십 단위와 백 단위는 정상이에요. 판금을 한 번도 안 입혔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외관하고 싹 한번 해볼게요. 전체적으로.
음, 뭐 보시는데 처음에는 이제 좀 차가 두, 총 세 대를 봤는데 상태가 너무 안 좋았어요. 두 대는 미션이라는 게 이런 게 튕기는 게 확연히 너무 차이가 나고 엔진 상태라든가 이런 것도 좀 안 좋았고 차 상태도 좀 관리가 잘 안, 안 된 차량이고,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차량, 차량 한 번 더 전산 보고 이제 이동을 해서 보게 되는데 색깔도 괜찮고 요새 좀 이제 메리트 있는 색깔이고 뭐 차 상태나 미션 상태나 너무 확연하게 좋고 그래서 회원님도 마음에 들어서 이제 구매 결정까지 이제 하시게 됐습니다.
잘 편하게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잘 편안하게 차를 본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
어? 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리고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에 들어오시면 중고차 거래하실 때 유용한 정보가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사고 이력 조회 서비스 및 허위 매물 검증 서비스, 원부 조회 등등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를 회원 가입만 하셔도 모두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. 저희 발품중고차 카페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